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자, 대전광역시 서구 둔산동 저희 그 아파트 단지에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목요일 날 그 상설 매장이 열리는 아빠 족발이라는 곳입니다. 단돈 16,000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저렴한 가격에, 그렇지만 맛까지도 너무나도 맛있는 쫄깃쫄깃하고 야들야들한 족발. 물론 미니 족발도 있고요, 부드러운 왕족발도 있어요. 자, 한번 비주얼부터 보실까요? 네, 지금 보이는 게 16,000원짜리의 비주얼입니다. 지금 제 손 크기하고 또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그래도 양이 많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우리 직장인들 퇴근 후에 또 혼술할 때 강추고요. 네, 요즘 뭐 치킨 한 마리도 뭐 2만원 넘어가잖아요. 브랜드 족발은 뭐 한 3만원, 4만원 하고요. 자, 여러분들께 강추하면서 저는 또 물러가고요. 또 다음번에 더 나은 또 맛집 리뷰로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